네, 외장하드를 꽂게 되면 이제 일단 플스 버전이 펌웨어가 오 점 영 이상부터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업데이트를 하라는 걸 보니까. 이제 seagate GAME DRIVE for 피에스포를 꽂게 되면 이제 유에스비에다가 꽂아요. 이제 꽂게 되면 이제 무슨 화면이 하나 뜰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저런 화면이 뜨죠. 우측 상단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연결을 했기 때문에 처음 연결을 하게 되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외장하드가 발견됐다면서 이제 사용하시겠냐, 포맷을 하시겠냐 하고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가보면 이제 파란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제 파란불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연결이 제대로 됐다는 거고, GAME DRIVE PS4 확장 스토리지로 잡히고 있는데 예, 콘텐츠 관리도 가능하고 이쪽에서 어플리케이션 설치 위치로 자동으로 잡히게 되는데, 어플리케이션 설치 위치로 잡히게 되면 이후에 설치되는 것들은 전부 다 확장 스토리지, 즉 외장하드로 깔리게 되고요. 그 이외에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이제 본체 스토리지로 깔리게 돼 있는 거죠. 발음이 세네요. 근데 가장 중요한 점이 카드를 그냥 뽑으면 안 돼요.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박혀있는 이 상태에서 이 외장하드를 뽑게 되면 에러가 발생하고 심한 경우에는 이제 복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장 장치에 들어가서 다시 GAME DRIVE 피에스포를 눌러서 중지를 시켜줘야 돼요. 이거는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그렇지, 중지를 시킨 다음에 드라이브를 뽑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에러가 나더라고요. 처음에 플스를 샀었을 때 기계 전원을 그냥 내려도 되겠구나 했는데 부팅할 때 아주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했다면서 복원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뺐다가 끼면 이렇게 다시 잡히게 되고, 이제 애플리케이션 설치 위치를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 설치 위치를 본체 storage로 바꾸면 돼요. 다시 본체 storage와 확장 storage 중에서 본체 storage로 바꾸면 이제 이후에 깔리는 거는 다시 내장 메모리에서, 어, 메모리라기엔 좀 이 테라가 크죠? 내장 하드에서 설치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설치를 했던 데스티니 투를 실행을 해볼 텐데, 어우, 씨디를 안 넣었네요. 씨디를 넣게 되면 쓱. 네, 지금 확장 스토리지에다가 이 플스가 아니라 이제 외부에 있는 플스를 이용해서 데스티니 투를 설치를 했어요, 일부러. 근데 집에 와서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잘 될 수가 없네요. 데스티니 같은 경우에는 을 했다 하면 이제 한 십 분 정도는 아, 로딩에 쓰지 않았을까? 세르세르. 아, 총알 없네.
It's that Falcon again.
띵. 튜토리얼을 조금 진행한 상태고,
Is it following us? Or are we following it?
진짜 확실히 게임이 재밌습니다. 아, 이런 기회에 게임을 해볼 건데, 오, 이런 기회에 게임을 해보고 문제는 아까 이 지난주에 절반이 비돌리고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어떤 그런 세일을 하다가 다양하게 그런 게임 잡으러 가는 게 내 눈으로 보면 게임을 어, 아까 죽이려던, 아, 독수리가 저 친구 잡구나.
That Falcon, it belongs to you?
거였구나.
The name's Hawthorne, and this is Lewis, <laughs> best pilot we got.
하토
What about you? Fit to fly?
Fly to fly?
Probably gonna need one of these, too.
오,
Time to make yourself useful, Guardian. All right, people, spin 'em up!
가디언. 유용하게 사용하래요.
Got a long flight ahead of us!
지금 GAME DRIVE PS4 씨게이트에서 <laughs> 나온 게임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저렇게 해서요. 여러분이 궁금하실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선을 그냥 뽑아요. <laughs> 이렇게 하지 마세요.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말씀해 주-, 아니, 뭐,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확장 스토리지가 분리가 되지 않았고 강제 종료가 되고요. 씨디도 자동으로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실행이 안 돼요, 일단. 그래서 다시 연결을 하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시죠. 주변기기. 우리가 유에스비를 너무 함부로 대했어요, 요즘까지, 여태까지. 그래서 그걸 이제 게임기에도 적용을 하면 이렇게 제 꼴이 납니다. 다시 연결을 할게요. 디린.
다시 꽂았습니다. 띠링 이렇게 에러가 나고요. 이거 플스 막 껐을 때 이런 위협적인 메시지 나오죠. 데이터의 파손 및 손실 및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쵸. 죄송합니다. 복구를 하시죠. 이렇게 복구하라고 메시지가 나와요. 그냥 꽂아 두시거나 아니면 빼지 마세요. 마세요? 꽂아 두시거나 빼지 마십시오. 부탁입니다. 네, 이렇게 아무 일 없던 듯이 복구가 되는 듯 하죠. 복구가 됐어요. 그럼 플레이. 확장 스토리지를 연결해 주세요. 복구가 안 됐나? 다시. 그럼 이제 주변 기기를 보면 복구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삼각형 경고문이 없어졌죠? 씨디를 넣어주세요. 다시 넣어드리죠. 씨디 삽입. 네, 좋은 삽입. 네, 씨디를 넣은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하면 네, 플레이가 제대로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로딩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와 함께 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까지 제가 손수 에이에스를 보낼 각오를 하고 네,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끄실 때는 이렇게 다시 해서 중지해서 종료하고 네, 다운로드를 받든 말든 꺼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안전하게 분리를 팍! 네, 뽑은 다음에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없죠, 게임이. 이게 조금 흠이긴 한데 네, 어쩔 수 없죠. 네. 이걸 어떻게 맞춰야 되지? 어... 어... 게임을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GAME DRIVE PS4 씨게이트에서 나온 외장하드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